네, 안녕하세요. 액괴껌딱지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목공풀을 사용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럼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물과 통, 섞을 것, 액체 괴물, 종류 상관없고 아모스 거 목공풀이 필요합니다. 네, 아모스 거 말고는 다른 목공풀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먼저 여기다, 죄송합니다. 물에다가 액괴를 녹여줍니다. 한 1대1 정도로 그냥 감대중으로 직감을 해서 액괴를 넣어주세요. 저는 그냥 대강 1대1로 넣었고요. 이거를 잠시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만 우려도 상관없어요. <clears throat> 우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잠시 좀 빼주세요. 어디에. 나중에 필요해요. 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요. 저는 다른 액괴통 뚜껑에 올려놓도록 하고요. 네, 이렇게 액괴를 우려주었으면 이제 여기다 목공풀을 넣어줘요. 죄송합니다. 목공풀이 얼마 없어서, 근데 또 목공풀을 1대1로 넣어줘야 해요. 또 잘 나오네요. 갑자기. 그냥 대충 1대1 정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섞고 나면은 물이 이렇게 흰색으로 변하는데요. 이게 목공풀 덩어리, 약간의 덩어리는 남아있어도 돼요. 네, 되긴 돼요. 근데 이왕이면 다 녹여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저는 지금 그냥 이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됐으면 아까 빼줬던 액괴를 넣어줘요. 넣은 다음에 잘 섞이도록 섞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다 저어주면요. 다 뭉치긴 뭉쳐요. 다 뭉치는데 여기 아직 목공풀끼리만 막 남아있거든요. 이렇게 된 사람도 있고 이렇게 안 된 사람도 있는데 왜 가끔씩 목공풀 덩어리가 좀 묻을 거예요. 이 상태로 만지면 다른 거는 전혀 안 묻고 목공풀 덩어리가 좀 많이 묻을 거거든요. 저도 묻었거든요. 네, 그러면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시면 됩니다.